좋은 제품이 있는데 판로가 막혀서 고민이시라고요? 사장님들의 완판의 꿈 저희가 이뤄드리겠습니다. 고품격 소상공인 지원 생방송 완판! 안녕하세요. 완판 가이드 홍지영입니다. 자, 그럼 완판을 위한 본격적인 영업에 앞서서 제 옆에 오늘 완판의 첫 방송을 함께해 주실 유통사의 MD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LG헬로비전 커머스 상품팀에서 MD로 근무하고 있는 조관익 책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황금 같은 정보를 알려주실 유통 플랫폼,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2021년부터 제철장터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철장터는 지역 농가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판매 채널인데요.
네.
처음엔 지역 채널 커머스 방송으로 시작을 했고, 작년에는 온라인몰 런칭했고, 올해 4월부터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모바일로 쉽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자, 그럼요. 지금부터 완판을 위한 본격적인 모집 공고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저께였어요.
네네.
5월 30일부터 LG 헬로비전이 운영하는 지역 채널 커머스와 제철 장터몰에 입점할 이 입점 업체 모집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모집 같은 경우는 6월 9일까지 진행이 될 텐데 아마 입점 신청에 관심이 있는 소상공인분들이 지금 이 방송 많이 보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책임님, 정확히 모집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크게 두 가지 기준에 부합한 업체를 찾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농축수 어물 혹은 가공식품 판매를 원하시는 중소기업 사장님 혹은 소상공인분들 찾고 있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국내산이어야 됩니다. 예.
국내산, 네.
두 번째는 LG헬로비전 컨셉인 지역성, 그리고 저희 QC에 적합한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 중소기업을 찾고 있는데요.
지역성.
지역성은 계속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을 지원하실 때 어느 지역에서 생산된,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생산된 상품인지, 또 가공식품일 경우에는 어떤 원재료를 썼고, 이런 것들을 최대한 녹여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지원하고 싶어요. 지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6월 9일까지 우리 판판대로 플랫폼을 통해서 참가 신청을 받고 있고요.
네.
15일 날 품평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네.
15일 날 품평회 예정 업체들을 저희가 개별로 공지를 드릴 거고, 이제 21일 날 품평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23일 날 최종 업체들을 선정해서 저희가 또 개별 연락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그렇다면 또 하나 궁금한 게 오늘 지원하실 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주 소비층은 어떻게 될지, 주 고객층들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이제 제철 장터는 크게 말씀드린 지역 채널 커머스라는 TV 방송이 있고 이제 제철 장터 몰에 온라인 상품이 있는데요. 약간 타깃층이 다릅니다.
아, 네.
예, TV 같은 경우에는 주로 50대 이상 분들이 많으시고 온라인 상품 같은 경우에는 20대부터 40대 다양하게 좀 살짝 TV보단 젊은 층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입점 지원을 하실 때도 저희가 TV와 온라인을 체크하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TV, 온라인 둘 다 지원을 하셔도 되지만,
아, 둘 다 지원도 가능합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좀 그 온라인 쪽을 지원하고 싶다, TV 쪽을 지원하고 싶다 하면 거기에 맞춰서 또 그 고객층에 맞춰서 지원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지원을 원하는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피크타임입니다. 바로 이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 제철 장터에 입점해야 하는 이유, 대체 뭘까요?
저희는 지역 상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플랫폼이라는 것, 또 저희는 판매 욕심을 내다 보면 가격을 무리하게 조정하는 게 생산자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산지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생산자와 소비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중개자 역할을 하는 게 저희 이제 플랫폼과 저희 MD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저희를 믿고 입점해도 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번 효율된 상품은 영덕 반건조 오징어처럼 저희가 지속적인 추가 송출, 추가 비용 없습니다.
네. 네.
그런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저희 제철 장터만의 어떤 메리트라고 할까요?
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점 지원 업체 평가 항목이 어떻게 될까요?
네, 첫 번째는 제가 지역 얘기만 하다 가네요. <laughs> 첫째는 지역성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네, 네.
네. 지역 캡을 기반으로 저희 사업자가 생존해 왔고 저희 커머스의 정체성도 지역이다 보니까 지역성을 최대한 많이 어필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굳이 만든 지역이 아니더라도 그 원재료가 또 어디서 왔는지 이런 것도 상품 기술서 양식에 녹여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두 번째는 상품의 품질이 입증되어 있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좀 어필해 주시면 좋거든요.
아, 네. 네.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정부 기관이나 지자체의 어떤 인증 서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인증 서류나 혹은 타사에서 검증된 상품도 좋고요. 타사 업체가 없더라도 제공하시는 상품만의 어떤 특장점. 그다음에 춘천 닭갈비가 유명한데 사장님은 예를 들어 전주 닭갈비다.
네.
그러면 전주 닭갈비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을 잘 녹여내서 꼭 그 지역에서 그 상품이 특산품이 아니어도 이 지역의 상품만의 특장점을 잘 녹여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네. 오히려 재밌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주 닭갈비라니요. 그렇죠? 네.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요. 지역성 그리고 상품의 품질의 인증에 관한 객관적인 자료. 혹시나 그게 어려우시다면 이 제공하는 상품만의 강점에 대한 강력한 어필을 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제철 장터 입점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요. 머릿속에 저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방송 함께하면서 조관익 책임님 모시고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저희 완판의 첫 스타트를 끊어주셨어요. 네, 오늘 소감 어떠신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이렇게 저희 채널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아, 네.
근데 이렇게 직접 생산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지원하실 때 메일로 지원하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혹여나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판판넬로 플랫폼을 사용해서 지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지역성과 이런 것들을 이점 기술서에 잘 녹여서 지원해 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보고 좋은 상품 놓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많은 관심과 또 지원 부탁드리고요. 저희 제철장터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아니, 오늘 너무 훈훈한 우리 책임님과 함께해서 <laughs> 덩달아 기분까지 좋았는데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제철 장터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LG 헬로비전 커머스 상품팀의 조관익 책임님 진심으로 네, 감사드린다고 인사 좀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모든 소상공인들의 완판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소상공인 라이브 스튜디오에서 함께했고요. 저는 완판 가이드 홍지영이었습니다. 오늘도 완판하세요.